딘트 좋아요님은 궁금했는데 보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어요.
아.
너무 멋진 언니 스타일이에요 라고 해주셨는데 요 착장 아마 궁금해 해주셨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왜냐하면 딱 모델분이 입으셨던 사진을 제가 봤었을 때 어, 되게 독특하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약간 이렇게 기장이 언발하게 허리 라인이 살짝 보이는 게 또 포인트라서 셔츠 없이 그냥 입었을 때도 약간의 좀 포인트가 되고 셔츠와 함께 레이어 하시기도 좋은 라인이면서 이렇게 조끼, 베스트와 스커트 조합인데 일반적으로 조끼와 함께 가져가시는 셋업은 좀 manish한 경향이 좀 있단 말이죠.
맞죠?
네.
이렇게 어, 삼 단 버튼 해가지고 왜 남성분들이 수트 안에 입는 딱 베스트 조끼 느낌으로 그런 라인들이 많았지만 오늘 보여드리는 베스트 투피스는 스커트와의 조합이면서 약간 요렇게 랩, 랩 스타일로 여며지는 라인의 베스트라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조금 더 소녀 감성을 담은 라인이라 좀 눈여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어, 구만 칠천육백 원 요 금액이 맞나 해주셨는데 요거 자, 진짜 가격 좀 저희 자랑을 해야 돼요.
네. 어, 맞아요. <laughs>
방송 시작과 동시에 구십 분 동안 열어드리는 특가 구만 칠천육백 원의 위아래를 모두 가져가시는 거고요.
네.
컬러와 사이즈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입은 게 차콜, 그리고 깔끔한 블랙까지 보여드리면서 사이즈는 스몰 저희 착용했습니다. 약간 여유 있는 것 같아서 어, 스커트 이십칠, 이십팔 평소 입으셨던 분들까지는 스몰 들어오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저 가운데 분처럼 코디하니까 마음에 들어요.
음.
어떻게 입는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약간 이 셔츠 스타일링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약간 이렇게 셔츠를 한 벌 입었을 때 사실은 여러분들 다 넣어서 이렇게 입으셨을 거예요.
네.
처음에 약간 느낌은.
음.
근데 저는 여기 사이드부터 백라인까지는 싹 다 넣고 옆구리에서 살짝 빼면서 이렇게 약간 레터링 포인트를 냈거든요.
오. 오.
그러면서 여기를 아, 이거는 살짝 뭐래 여유롭게 좀 찔러 넣어주셔야 이 라인이 살아서
네.
음.
이거는 약간 여러분 거울 보면서 내가 원하는 라인을 조금씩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셔츠를 전체를 다 삼백육십 도를 넣는 게 아니라 어, 백팔십 도에 구십을 더하면 몇 도죠?
음.
이백육십 도인가요?
네, 이백육십 도.
<laughs> 하여튼 어, 구십 도 영역만, 구십
네.
네.
도 정도만 요렇게
요 정도만.
넣고
자연스럽게 빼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살짝 자연스럽게 빼내면서 거울 보면서 이 레터링이 좀 잘 보이게 이렇게 만져주면은 이 라인으로 만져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아니 그러면서도 베스트가 살짝 크로스로 요렇게 여미어지니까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이
맞습니다.
아, 맞아요.
돋보이면서 크롭으로 떨어져요. 다리 롱한 레그 라인까지도 같이 연출해 보실 수 있다라는 점 안내해 드립니다.
네, 이렇게 셔츠와 함께 레이어 하실 때는 우리 다이앤님 암홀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속옷을 입으면 컬러가 좀 보일까봐 블랙 컬러의 탑 속옷을 하나 입었거든요.
네. 음.
그렇게 하셔도 되고, 혜란님은 어, 브라탑 따로 입지 않고 그냥 누브라를 붙이셨나요?
네, 그냥 음.
어.
블랙 언더웨어에다 입었거든요. 그냥 여름날에 어.
어, 그런데 너무 과하지 않을 정도. 근데 요 정도도 아마 개인적인 특성에 따라서 조금, 어, 신경 쓰인다 하실 수 있는 정도의 암홀이라서 셔츠 레이어 혹은 저처럼 브라탑 착용하시는 걸로도 충-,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지영 팀장님, 지영 엠디님 입은 셔츠가 어, 팔만 칠천 원에 함께 구매 가능하다라는 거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저희는 스커트 모두 스몰 사이즈를 입었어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바지를 이십칠에서 이십팔 정도 입었, 입는데 어, 요거 스몰 했었을 때 혹시나 힙라인이 좀 끼지 않을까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딱 맞는 것 같다라는 걸로 제가 사이즈 한번 안내를 드리고, 기장도 지금 팔십구 점 오 센티미터로 딱 발목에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살짝 A자로, 완벽한 H가 아니라 살짝 A자로 퍼지는 요 느낌이 크로스되는 베스트와 함께 어우러지면서 약간 소녀 느낌이 좀 나서 영한 감성이 있으면서도 유니크한 포인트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아요.
어, 한여름에 입어도 되는 소재일 거 해주셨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입을 수 있을 것
오.
네, 맞아요.
같아요. 음.
네.
이게 너무 두텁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게 진짜 딱 에스에스 시즌 간절기부터
음.
맞아요.
한여름에는 이렇게 단벌로 스타일링하기 너무 좋은 라인이라서 여름에는 이렇게 나시로 점프수트 같은 느낌도 가-, 느껴, 만나보신다고 한 것처럼
음. 음.
음.
점프수트 같이 한 벌의 원피스처럼, 그리고 지금 같은 계절에는 제가 입는 스타일링처럼 셔츠랑 같이 이렇게 입어도 되기 때문에
음.
음.
활용도가 일단 너무 좋아요.
네, 메리케님께서 텐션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텐션은, 텐션은 없는 편입니다. 이렇게 신축성은 없다고 탄탄한 느낌의 소재로 제작됐다라는 거 안내드립니다.
우리 지혜님이 점프수트 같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진짜 한 벌 같은 느낌, 이 셋업이 주는 무드인데 오늘은 위아래를 다 가져가셔도 구만 칠천 원대입니다.
네. 음.
라이브 단독 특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아. 네.
베스트에서 이렇게 크로스로 지금 잠겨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안쪽에 버튼이 하나 있고 겉에 골드 버튼 하나 더 잠궈주셔서 두 개로 이렇게 여미시는 건데, 요게 앞쪽에서도 이렇게 지금, 어, 크로스하게 내려오는 언발 기장도 있지만 백라인보다 허리 라인이 살짝 일, 이 센티미터 높게 올라오는 여기 지금 커팅 때문에 허리 라인이 살짝 보여요.
음?
반대쪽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여름철 이제 복근 만드신다고 운동하셨던 분들 은근슬쩍 조금 몸매 자랑도 은근슬쩍 해보실 수 있으면서 막 야한 무드는 또 아니다 보니까 좀 멋스러운 멋쟁이의 투피스가 되실 것 같고요.
어.
어, 요거 오픈해서 입으면 어떨까 해주셔가지고 근데 전
어떤가요, 여러분?
오.
괜찮은데요?
괜찮은가요? 그러면
그냥 베스트로
어.
오픈해서 입어도 됩니다.
툭 떨어지는 요 느낌도 나름대로 멋이 있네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오픈했었을 때 셔츠 같이 레이어한 모습으로 같이 보여드립니다.
오.
네.
자켓 같은 거 위에 지금 저녁에는 사실 좀 쌀-, 쌀쌀하잖아요. 여기다가 블랙 컬러의 이런 자켓 같이 걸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워낙 깔끔하고 클래식하면서 또 모던한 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이렇게 셔츠 코디랑도 충분히 스타일링하기 좋고요.
네. 음? 음.
자켓이랑도 매치하기 좋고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완전 완성도 높은 느낌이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한 번은 요렇게 그냥 세트로 입으시고, 한 번은 셔츠 레이어해서 입으시고, 한 번은 셔츠에 요 베스트에 바지나 자기 가지고 계신 다른 하의를 이용한 코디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서 구만 칠천 원대에 상하의 따로도 활용 가능한, 왜냐하면 이거 스커트가 스몰 미디움 사이즈가 다 나와 있어서 뒤쪽이 밴딩이거나 한 라인이 아니거든요.
아. 네. 음. 네.
탄탄하게 내 몸에 딱 맞는 제품이라서 단품으로도 충분히 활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오늘 위아래 다 가져가시는데 구만 칠천 원대입니다.
음. 네.
아, 치마 트임을 물어봐 주셨는데 스커트가, 어, 요 베스트도 요렇게 약간 랩처럼 잠궜듯이 스커트도 랩처럼 보이는데 사실 뒤쪽 지퍼 여밈으로 입는
네. 음.
맞아요.
거예요. 앞쪽 트임은 따로 없고 그냥 이렇게 디테일로만 한번 싹 덮어놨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살짝 떨어, 아, 밑으로 내려가면 살짝 A라인 핏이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별도의 슬릿이랑 트임이 없지만 저희가 걸었을 때 활동성의 제약은 충분히 없고 여러분 움직이실 때 되게 편안하실 거예요.
음, 맞아요. 아니, 랩, 랩 스커트가 우리가 사실 속, 속살이 보일까 봐 조금씩 걱정을 할 때가 있잖아요.
맞죠.
근데 이렇게 박음질이 쓱 들어가 있으니까 디테일로만 들어가 있다라는 점. 어, 요것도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네, 메리키님께서 지영이 셔츠 그린으로 레이어 부탁드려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희가 지금 이 셔츠가 준비된 게 화이트 컬러밖에 없어가지고
네. 음.
근데 그린으로 포인트해도
아.
현재로서는 네, 그래도 예쁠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음.
현재로서는 화이트밖에 보여드릴 수 없는 점 너무 죄송해요.
그 블랙이 진짜 이런 레이어드 스타일 하기가 진짜 재미난 것 같아요. black and white로 좀 대비되는 색감으로 활용해도 좋고, 지금 댓글 달아주신 것처럼 포인트 컬러의 셔츠로 같이 레이어드 해주시는 것도 좀 패셔니스타로서 연출할 수 있는
음.
아우, 그쵸, 그쵸.
방법이 아닐까.
약간 멋쟁이 <laughs> 스타일.
어.
그니까요. 멋진 언니 룩으로.
<laughs>
그리고 스커트 신축성 말씀해 주셨는데 요거는 베스트도 그렇고 스커트도 그렇고 따로 신축성은 느껴지지 않는 소재라서 둘레 보시고 내 몸에 딱 맞게 착용하시는 게 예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스몰, 미디움 나뉘어져 있고, 어, 조금 여유 있게 제작되어 있어요. 특히 베스트는. 그리고 스커트만 이렇게 골반 라인이나 힙 라인 정도 둘레, 그리고 허리 쪽 둘레만 참고하셔서 같이, 어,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셔츠 말고 다른 이너를 입는다면 이라고 해주셨네요.
오.
셔츠 말고 다른 이너를 입는다면은 이게 약간
네.
음.
브이넥으로 떨어지는 노카라 넥이에요.
음.
음.
이럴 때는 약간 라운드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브이넥으로 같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카라가
음.
음.
나와 있는 게 여러분 잘 스타일링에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있는 뭐 sleeveless나 뭐 다른 브이넥으로 떨어지는 top이랑 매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음.
음.
브이넥으로 떨어지는 저는 지금 좀 탄탄한 셔츠랑 입어서 약간 manish한 무드가 났지만 좀 부드러운 블라우스 같은 재질을 넣으면 좀 feminine한 느낌도 더해지거든요.
음, 음. 맞아요.
상상이 돼요.
그리고 요즘 살짝 이렇게 약간 보일랑말랑한 시스루 얇게 이렇게 레이어해서 입으시는 거 챙겨두셨던 게 있으시면 그런 거 입어주시면 요 소녀한 감성에 약간 여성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어. 어. 네. 네. 네.
이거는 약간 좀 모던식한 느낌으로.
요렇게 어, 요거는 약간 박시하고 약간 면 소재로 요렇게 하면은 조금 manish한 느낌까지 넣어가면서 입으실 수도 있고, 그냥 입었을 때는 깔끔한 라인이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시크한 느낌. 네.
어, 기장수선 요거, 어, 딱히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딱 발목 위로 떨어지게 약간 긴 게 사실 포인트라서 우리 엠디님이 백육십사 센티미터거든요.
음.
그랬을 때 그렇게 요 길이가 전 마음에 들어요. 어, 만약에 백육십사
발목까지 와요, 딱.
오.
센티미터 정도 시라면은 저는 오히려 안 줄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개인적인 이 느낌을 딱 봐주세요. 소녀소녀한 요런 느낌이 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일자 H 라인이 아니라 살짝 A 라인으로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 딱히 기장 수선 없이도 약간 롱해도 멋스럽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많은 분들 구매 이어주시고 계십니다. 요거 좀 베스트라서 아마 배송이 다음 주 정도 나갈 거라는 거 한번 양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다시 구매 인증 한번 더 안내 드릴게요.
네.
여기 검정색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구매 인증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주문 완료하면 오늘 이공이오 공사일오 오늘 날짜로 시작하는 고유 번호가 뜹니다. 그거 복사하셔가지고 검정색 버튼 누르셔서 참여해주시면 되고요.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두 분 저희가 추첨해서 예쁜 플라워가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스카프 두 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저희가 아마 세 번째 정도 착장 때 또 같이 하기 예쁜 게 준비되어 있어서 그때 실제 착용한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핑블님께서 목폴라랑 입어도 괜찮겠죠?
네. 어. 네.
라고
음.
어, 그것도 좋아요.
해주셨는데, 어, 맞아요. 이게 제가 round neck으로 떨어지면 날짜 애매해진다고 했는데
네. 어.
음.
그때 하기 좋은 게 약간 목을 올려주는 거거든요. 목을 올려서 요즘 sleeveless로 나오는 폴라 제품도 있으니까 여름 시즌에는 이렇게 좀 sleeveless 목폴라 top이랑 입고 겨울 시즌에 내가 이거 입고 싶다 하시면 그냥 블랙 안에 top
네. 음. 네. 음.
음.
넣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날씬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어. 네.
베스트가 약간 아까 품이 어떤가요? 질문 주신 분 계셨었죠. 요게 뭐 가슴이 좀 있다고 해가지고 막 벌어지거나 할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게 좀 여유 있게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이 여유 있는 핏에서 오는 내가 좀 슬림해 보이는 것, 똑같은 몸이어도 딱 맞는 사이즈를 입었을 때랑 살짝 여유를 풀어줬었을 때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음. 음. 네.
요렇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같이 봐주시고 우리 혜란님 뒷모습 보여달라고 해주셨네요.
음. 아, 네. 메리킴님 이렇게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죠? 이렇게 앞뒤로 조금 다른 느낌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좋습니다.
이게 확실히 투피스 셋업으로 나오다 보니까
음.
네.
상의에서 떨어지는 크롭한 기장이랑 스커트에서 올라오는 약간 이런 하이 웨이스트 기장이 되게 잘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런 베스트와 스커트 조합의 셋업 자체가 구성, 이런 구성 자체가 조금 드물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구만 원대로 두 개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아.
라이브 방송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첫 번째 착장 베스트 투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델분의 멋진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요렇게 한여름부터 지금부터 정말 잘 입어보실 수 있는 투피스 셋업인데 가격이 구만 칠천육백 원이에요.
어, 맞아요.
놀라운 가격에 좀 보여드렸고 주면, 주문해 주셨다고.
네.
아,
어, 네.
음,
반갑, 기다리고 있었대요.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제사 준비하시면서.
아, 제사
아,
헉, 너무 바쁘신데 저희 이렇게 말하는 거 들으시면서 조금
준비하시면서
네.
더 재미있고 조금 더 신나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첫 번째 착장 이렇게 보여드렸고 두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좀 가까이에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오늘의 첫 착장 오이이오 번의 베스트 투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차콜과 블랙 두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 스몰, 미디움 선택해 보실 수 있고 라이브 단독 특가 구만 칠천육백 원에 위아래 모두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사진 속의 모델분은 블랙 컬러로 착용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차콜 컬러로 이렇게 착용한 모습 보여드립니다. 블랙은 블랙만의 시크하고 뭔가 깔끔 단정한 느낌이 있고요. 차콜은 이 약간 그레이빛에서 오는 어쩔 수 없는 좀 차분함, 도시적인 느낌 그런 게 좀 있죠. 그래서 컬러 차이 같이 한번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베스트와 스커트 조합, 어, 되게 흔하지 않은 구성이라는 거. 일반적으로 베스트라고 하면 전면에 버튼이 이렇게 한 세네 개 있어서 남성분들 수트 자켓 안에 입던 그런 탄탄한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 manish한 정장 느낌이었다면, 그래서 팬츠 셋업으로 많았다면 이번에 약간 소녀소녀하게 랩 스타일의 포인트가 위아래 모두 들어가 있는 이런 셋업이고요. 어, 포인트들도 좀 충분히 들어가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어, 조끼 형태로 이렇게 앞쪽에서 단추 여며서 착용을 하시는 건데, 안쪽에 지금 요 겉에도 단추가 있지만 안쪽에 한 번 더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더블 버튼으로 착용해 주시는 거고, 밑단이 이렇게 언발하게 전면도 언발하고요. 그리고 이 후면과 여기 사이드가 또 살짝 달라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다시 한번 커팅을 해놔서 허리 쪽이 살짝 보이는 요게 킥입니다. 요게 요 반대쪽에도 여기도 살짝 요런 커팅 느낌이 있어서 일반 베스트가 아니라 요런 언발한 기장에서 오는 느낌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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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맨살이 보이는 요런 게 좀 매력이 있는 라인이고요. 그리고 골드 버튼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약간 여유 있어요. 어, 약간 사이즈가 가슴 쪽도 그렇고 여유가 있고 암홀이 조금 그래도 깊은 편이라 저는 그 블랙 컬러의 브라탑 착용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정말 얇지만 숄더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핀 무너지지 않게 딱 잡아주는 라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군더더기 없이 시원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고 이너 셔츠라든지 목폴라라든지 뭐 시스루 티라든지 그런 거 같이 레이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커트 한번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스커트도 어, 위쪽에 이런 랩의 느낌을 이어서 랩 스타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앞쪽에 버튼이나 요거는 따로 트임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실제로 착용하는 거는 뒤쪽 지퍼 여밈입니다. 편안하게 착용하시고 위쪽에 무드와 이어지게 이렇게 랩 스타일을 연출만 해드렸고 따로 트임은 없어서 어, 움직이실 때 뭔가 어, 노출이 되거나 하는 걱정 없이 착용해 보실 수 있고요. 살짝 A로 떨어져 나, 나가는 라인이라서 그렇게 끼거나 불편하거나 슬릿이 따로 없음에도 활동성의 지장은 따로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도 지, 어, 이렇게 사, 사용을 하는 버튼은 아니에요. 의미는 없지만 포인트로 위쪽 버튼과 동일하게 세트 느낌으로 넣어드렸고 벨트 고리 있으면서 한쪽에만 입술 포켓 페이크지만 사용할 수 없는 라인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좀 포인트를 넣어드렸고요. 뒷모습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핑블니 예쁘긴 하다. 사야겠네요. 이거는 이렇게 해주셨는데 가격 너무 좋죠. 구만 칠천 원대고요. 위아래가 합쳐진 가격입니다. 베스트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반 사이즈면 내려갈까요? 올라갈까요? 내려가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 그 반 사이즈의 기준이 어, 위아래가 동일해야 돼요. 어, 스몰 괜찮은데 혹시나 이 여기가 너무 또 크시면 안 되니까. 근데 만약에 오 반이시면 전 스몰 하시는 거 추천드려보도록 하겠고, 스커트의 허리와 골반, 힙라인 정도 둘레만 한번 체크해 주세요. 어, M 사이즈는 허리 몇 인치까지 가능할까요? 해주셨는데 요거 허리 둘레 저희 한번 체크할게요. 음, 여기 아니 저희 피피티를 살짝 아 적어주실 거군요. 음. 허리 둘레가 피피티를 살짝 넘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칠십 센티미터인가요? 어, 미디움 기준으로 칠십인가 봐요. 스몰 기준으로 육십육, 미디움 기준으로 칠십 센티미터라는 거 전체 둘레 센티미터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구매 완료하셨대요. 핑블님 구매 인증해 주셨고, 영은님 구매 인증은 여기 검정 색깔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요 검정색 누르셔가지고 나 주문 완료됐었을 때 나오는 이공이오 공사일오로 시작하는 고유 번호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합니다. 어, 요거 인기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어차피 지금 조금 춥고 이제 오늘 오후부터 조금 따뜻해지는 것 같긴 한데 저희 요거 베스트여가지고 주문 조금 지금 밀렸다는 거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보내드릴게요. 조금 기다려주시면 기다려주신 만큼 와, 구만 원대에 요런 예쁜 유니크한 셋업이라고 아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조금 기다려주시면은 저희 준비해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착장 저희 준비됐나요? 음, 음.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